여러분, 지금 경상북도 성주의 작은 마을 소성리에는 군용 헬기가 뜨고 군부대와 경찰 병력이 투입돼서 군사작전하듯이 사드가 배치되고 있습니다. 7, 80대는 어르신들을 연행하겠다고 겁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 국민들을 겁박하고 탄압하면서 배치되는 이 사드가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것입니까? 아니죠. 사드는 우리 한반도는 남북으로 길이가 짧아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막을 수 없습니다. 애초부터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강행되는 사드가 누구의 이익을 대변하는 것입니까? 미국이죠. 또 일본이죠. 그렇게 이 땅에 사드가 배치되면 우리 안보 어떻게 됩니까? 더 위태로워지지 않겠습니까? 중국과 군사적으로 적대하게 되고 경제적으로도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익을 위한다는 거 맞습니까? 거짓말이지요? 박근혜의 거짓말이지요? 더욱이 기가 막히는 것은 이 사드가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이 무단으로 추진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수십만 평의 땅을 미국에 내줘야 되고 수천억 원이 넘는 돈을 우리가 부담해야 될지도 모르는 이 중차대한 문제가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이 무단으로 추진되고 있다는 것이 더욱더 큰 분노가 일게 됩니다. 따라서 이 법적 근거 없이 무단으로 불법으로 추진되는 사드 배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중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주의 김천의 주민들과 같이 어깨를 걸고 사드 배치 막는데 같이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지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말 이 황교안이 박근혜가 한일 군사협정 추진했습니다. 이거 일본이 한 거 아닙니까? 호시탐탐 한반도의 군사적 개입을 노리는, 한반도의 재침략을 노리는 아베 정권 위에서 한일 군사협정 체결한 거 아닙니까? 이거 폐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위대한 촛불 시민 여러분, 우리 100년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자주독립 만세 외치면서 태극기 날렸죠. 이제 사드 배치 막고 한일 군사협정 폐기하는 것으로 자주독립의 나라, 평화로운 나라를 위해서 함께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사드 배치 철회하라! 사드 배치 철회하라! 한일 군사협정 폐기하라! 한일 군사협정 폐기하라! 박근혜를 탄핵하자! 헌재는 탄핵하라! 특검법을 개정하라! 황교안은 퇴진하라! 국민이 승리한다! 촛불이 이긴다! 예, 오늘 어수선해서 모금이 잘 안 되는 모양입니다. 지금이라도 모금 자원활동가들을 찾으셔서 꼭 오늘 모금해 주실 수 있겠죠?